마켓플러스입니다. 마켓플러스 첫 번째 픽, 새마을금고 주식 환매설 일부 사실 정황입니다. 어제 증권가에선 부실 위기설에 휩싸인 새마을금고가 보유 주식을 전액 환매할 것이라는 소문이 나돌았는데요. 이에 대해 새마을금고 중앙회 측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, 확인해 줄 수 없다고 부인했지만 일부 자산운용사에서는 이 같은 정황이 포착되고 있습니다. 해당 사안을 잘 아는 금융투자업계 관계자는 새마을금고 고객 자금을 운용하는 한 자산운용사가 어제 자금을 환매했다고 말했습니다. 고객들이 새마을금고에 맡긴 예금을 인출하자 이 돈을 돌려주기 위해 펀드 환매를 지시했고 결과적으로 주식 매도로 이어진 겁니다. 환매 자금은 500억 원 미만으로 파악이 되는데요. 어제부터 이틀간 주식시장에서 투신을 통해 이 3천억 원 가까운 이 자금이 빠져나간 것을 미뤄볼 때 환매가 실제 이루어졌음을 뒷받침하는 대목입니다. 투신은 자산운용사 등으로 이루어진 투자 주체입니다. 시장은 주식으로 운용되고 있는 새마을금고 자금을 7천억 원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채권 시장에서도 새마을금고발로 추정되는 물량이 쏟아지고 있는데요. 이 종합금융과 이 상호금융기관은 지난 5일과 6일 합쳐 이틀간 2조 원 넘는 채권을 순매도했습니다. 다음 두 번째 픽 보시겠습니다. 두 번째 픽, 다시 6만 전자입니다. 이 삼성전자 오늘 오전 2분기 잠정 실적을 기록을 했었죠. 발표를 했죠. 매출액 60조 원, 영업이익 6천억 원을 기록했는데요. 시장 예상치보다 3천억 원에서 4천억 원 정도 더 많은 영업이익을 냈음에도 주가는 7만 원 밑으로 떨어졌습니다. 이 종가 기준으로 삼성전자 주가가 7만 원 밑으로 내려간 것은 지난 5월 25일 이후 약 한 달 보름 만입니다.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합쳐 3천억 원 넘는 주식을 팔아치우면서 주가를 떨어뜨렸습니다. 증권가는 그동안 업황 개선 기대감에 주가가 많이 올라있는 상태에서 영업이익이 기대치를 밑돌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2분기 디램 출하량이 1분기보다 20% 늘어나서 영업이익이 일각에선 영업이익을 1조 1천억 원 정도로 보는 시각도 있었는데 이에 미치지 못한 겁니다. 주가가 앞으로 상승 탄력을 받으려면 반도체 부문의 이익 회복이 급선무로 보입니다. 증권가에서는 올 4분기는 돼야지 반도체 부문의 이익이 흑자로 전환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동안 재고 조정에 나선 고객사들의 주문이 다시 이루어지고 이 하반기부터 고부가 메모리 제품인 HBM3와 DDR5 양산이 본격화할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.
다음 세 번째 픽 보시겠습니다. 세 번째 픽, 스레드 이게 뭐지? 입니다. 스레드란 단어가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스레드는 페이스북 모회사 메타플랫폼이 새롭게 선보인 SNS로 가입자가 채 하루도 안 돼서 3천만 명 이상을 돌파했습니다. 이에 주식시장에선 스레드 관련주가 급등세를 연출했는데요. 메타의 사업 파트너로 자체 개발한 광고 최적화 솔루션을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 등에 제공하고 있는 와이즈버즈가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. 메타의 또 공식 협력사로 모바일 광고 기여도를 분석하는 모비데이즈 역시 주가가 20% 가까이 올랐습니다. 다만 이런 종목들은 주가가 실적이 아닌 오직 기대감에 의존해서 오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과도한 레버리지 투자는 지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지금까지 마켓플러스였습니다.